뭐야, 그냥 먹는 거
뭐야, 아니야?
눈치 주는 거지. 여기 있잖아. 생일 축하합니다.
아, 진짜. 아니, 저기요.
아, 영광의 자리에 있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예.
아유, 진짜.
구독과 좋아요.
니 vegetarian 아이가? 진짜. <laughs> 불고기 먹어야지. 좀 이따 가져가요.
아, 다이소.
사진도 안 찍고 저렇게 딱 자르다니.
야, 나 이런 거 받아본 게 별로 없어가지고.
아, 진짜 오늘 진짜 오늘
지금 이 순간만큼은 특별인데.
오늘 진짜
와, 와, 웃어준 내 자신이 너무 싫다.
긴장했네.
생일이니까 웃어준
이야.
됐어, 됐어.
케이크 자르는 모르네, 엄마가.
케이크 어떻게 잘라야 돼? 요래 자르는 거야.
한 번, 두 번, 세 번.
이거 어떻게 먹어 근데? 어떻게 먹어야 돼?
먹어라.
니 원래 손으로 잘 먹잖아.
수박도 떨어진 거 손으로 먹는다.
<laughs> 그래, 손으로.
이렇게?
아니, 아니, 아니.
이렇게? 근데 진짜 풀도 먹는 거야?
니 vegetarian 해가지고 아란이가
내가 지금 vegetarian 되게 재밌다고 생각해서 지금 몇 번 얘기하고 있다고. <laughs> 진짜 한 입 먹고?
어머니네, 어머니.
유튜브 가.
어머니.
이야.
내가 말했지?
아란이가 맞췄다.
딱 맞췄네.
야, 좋네. 퓨마 받았습니다.
자, 이것도. 이건 나랑 아란이가 별거 아니야.
나는 하루 만에 이렇게 선물을 다중으로 받아본 게 처음이라 가지고,
아, 진짜로?
딱 진짜 이런다 지금.
친구들이다, 친구들. 그때만 게 아니었는데.
야,
근데 맞을지 모르겠어.
이것도 옷이네.
어.
야,
쟤 너무 밋밋한 티만 입어가지고.
나?
밋밋한 걸로
이거 밋밋한 걸로 준비 잘했네.
내가 밋밋한 것만 입었어.
내가 또 검은색 제일 좋아하거든.
내가 밋밋한 것만 입었어.
검은색.
나도 검정색인데.
그래. 지금 입고 있는 것도 올블랙이다.
좋네. 이게 사이즈가 M인데 좀 크다?
불만 있나? 근데 어깨가 없는 사람이 S를 입어야 된다 그러더라고. 네가 어깨가 쏠린 스타일은 아니잖아.
아, 그치, 그 정도는 아니지. 근데 괜찮아. 나 원래 loose fit이랑 이런 거 좋아하거든.
안 절절한데.
어? 아, 근데 난 loose fit, 박스 fit 이런 거 좋아해. 야, 이것도 또 라운드 처리돼 있네. 키 조금만 더 작아서 원피스였지.
내일 입고 가겠다 진짜.
그래, 내일 바로 입는다.
태원아, 왜 이렇게 웃어주는 거야?
<laughs> 그러니까 왜 이렇게 웃어주는 거야?
생일이잖아.
야, 좋네. 내일 진짜 바로 입는다.
아, 월요일에 입고 가겠다. 월요일에. 내일 월요일.
내일 월요일인데?
아니야, 월요일.
내일 하루 더 쉬고 싶어서. <laughs>
일요일이고 싶겠지만.
원래 친구 와가지고.
야, 좋네. 아.
편집 좀 찾아줘.
편집점?